구월 십육일 mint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예술가들을 위한 대규모 문화단지가 조성될 계획입니다. 공공형 어린이집이 추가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고양이를 부탁해 기획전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문화와 예술의 도시를 만드는 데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인천. 이번엔 예술가들이 작업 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대규모 아트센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이혜진 기자입니다.
현실적으로 부족한 예술가들의 창작 공간. 인천시는 오는 이천십사 년까지 예술가들이 마음껏 활동할 수 있는 대규모 문화단지를 설립할 예정입니다. 금년 십일월 착공에 들어가는 아트센터는 콘서트홀, 오페라하우스 등 다양한 공연 부대 시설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또한 아트센터 맞은편에는 지원 일 단지의 아티스트 스튜디오와 아티스트 상업시설이 들어설 계획이고 지원 이 단지는 주거시설과 숙박시설 등으로 구성됩니다. 상업시설은 패션, 엔터테인먼트 센터 등 거리형 상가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특히 스튜디오와 상업시설의 비율을 기존의 삼 대 칠에서 오 대 오로 변경해 더욱 많은 예술가들이 스튜디오를 이용하며 창작 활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창작의 자유로움이 있는 곳, 예술가들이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인천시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
인천시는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인천을 만들기 위해 지난해부터 다양한 사업을 실시해 왔는데요. 이번엔 공공형 어린이집을 대거 확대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오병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수 민간 어린이집이 안정적인 운영과 관리를 위해 시의 지원을 받아 운영하는 공공형 어린이집. 타 어린이집에 비해 교육비는 저렴하고 시설은 국공립 어린이집처럼 우수합니다. 현재 인천의 공공형 어린이집은 다섯 개소. 하지만 이번에 추가로 열세 개소를 선정하면서 인천에는 총 열여덟 개의 공공형 어린이집이 운영될 계획입니다.
예, 이번에 선정된 어린이집은 시설의 재정적인 안정성과 위해 환경 여부 등 총 일곱 개의 지표를 두 차례에 걸쳐 심사해서 시설 운영이 가장 우수한 어린이집이 최종적으로 선발되었습니다.
시는 안전한 어린이집 운영을 위해 운영과정 준수 요건 등에 대한 사전교육과 행정지도를 강화하고 위반 시에는 보조금 환수 및 선정 취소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특히 아동학대와 급식사고 등의 중대사고가 발생하면 즉시 공공형 어린이집 선정을 취소하는 방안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인천의 공공형 어린이집은 올해 말까지 오십삼 개소 설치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시는 이를 토대로 안전한 보육 인프라 구축에 청사진이 마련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고양이를 부탁해라는 영화 혹시 기억하시나요? 꿈과 현실에 대한 불안한 속마음을 상고 출신 이십 대 여성들을 통해 솔직 담백하게 표현해내 큰 화제를 모았던 작품인데요. 이를 주제로 한 기획전이 아트 플랫폼에서 열려 minttV가 영상에 담았습니다.
아, 이 그룹전은요, 이천일 년도 정재은 감독의 영화 고양이를 부탁해를 그 여섯 명의 작가들이 자기만의 방식대로 그 영화를 읽고 느낀 점들을 시각예술로 표현한 그룹전인데요. 그러니까 뭐 영화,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페인팅, 사진, 설치물들로 이런, 음, 다양한 방식들로 영화 고양이를 부탁해에 대한 재해석이 되는 그런 전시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 앞바다에서 올 가을 꽃게잡이가 본격 시작되면서 시내 어시장이 꽃게를 찾는 사람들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인천 전체 꽃게 어획량의 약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연평도 어장에서는 매일 꽃게잡이 어선 이십여 척이 새벽부터 바다로 나가 척당 약 일 톤씩의 꽃게를 잡고 있습니다. 도시개발공사가 옛 대건학교 옆 구역의 주거환경 개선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이 지역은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주거환경 개선 사업 구역으로 지정됐으며 이 구역에 공공임대 이십여 가구를 포함해 총 백칠십여 가구의 중소형 아파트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십칠 일 종합문화예술회관에서 앙상블 디토 초청 연주회가 열립니다. 앙상블 디토는 용재 오니를 비롯해 피아니스트 지용, 바이올리니스트 스테판 피 제키브 등의 멤버로 구성된 팀입니다. 이들은 모차르트, 라벨, 포레의 곡을 연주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구월 십육일 mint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